네, 좀 재미있는 얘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속인의 성생활 또는 종교인의 성생활 또는 수행자의 성생활에 대한 얘기, 그걸 업의 관점에서 <clears throat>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어떻게 알기로는 도를 닦고 수행을 하는 분들은 성적인 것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야 되고 성을 좀 금기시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실제로는 인간이라는 것이 그 남녀가 조금 다르겠지만, 여자는 제가 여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지만 남자들의 경우에는 그런 이제 물 생리적으로 고환에서 정자가 지속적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배출하지 않고 이겨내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떤 이제 도력이 높은 스님은 말씀하시기를 보통 이제 그 계속 쌓이니까 몽정을 하거나 또는 스스로 위로를 하는 경우가 있는 수행자들을 그 약사 부처님이 수기를 내려가지고 그런 음욕의 기운을 이렇게 뽑아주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직접 본 건 아니어가지고 잘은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성생활을 많이 하면 건강에 안 좋다, 또는 뼈가 삭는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일본에서 우리보다 이제 그 이런 문화가 좀 먼저 된 노인 요양원 있잖아요. 노인들이 이제 나이가 드시고 몸이 아프면 자식들이 이제 케어하기 힘드니까 요양원에 갔는데, 할머니들 중에도 그래도 이제 내일 죽을 사람도 관리가 잘 되고 예쁜 할머니가 한 분 계시는데, 그 예쁜 할머니를 두고 어떤 이제 그 전직 이제 싸움을 좀 했던, 건달이었던 이런 전직 할아버지하고 좀 썸이 났는데, 한 분은 이제 사업을 좀 크게 일구셨다가 나이가 드시고 이제 몸이 쇠약하셔서 이제 요양원에서 하시는 돈 많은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80 중반까지 넘으셔가지고 그래도 우리 생각하기에는 노인들이 뭐 그런 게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실 테지만, 어쨌든 성생활을 지속적으로 할머니가 하셨는데, 한 번은 돈 많은 할아버지랑 하고 한 번은 전직 건달 할아버지랑 이렇게 관계를 하셨대요. 관계를 하셨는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셋 다 두 분 할아버지들이 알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야, 그럴 수 있냐. 그래도 우리 <laughs> 양다리 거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우리 둘이 결투를 해서 이긴 사람이 저 할머니를 <laughs> 잠자리로 애인하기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투를 했는데 이제 누가 이기겠어요? 그래도 아무리 노인이어도 건달이 이기겠지. 그래서 건달이 이겨가지고 돈 많은 할아버지를 조금 이제 두들겨 팼나 봐요. 그런데 그게 이제 그 요양원에 좀 발각이 돼가지고 건달 할아버지랑 돈 많은 할아버지랑 <laughs> 예쁜 꽃미녀 할머니랑 셋 다 요양원에서 추방이 됐나 봐요. 그래서 요양원에 계실 때는 즐겁게 성생활 할 때는 뭔가 더 막 그래도 막, 아, 신음하다가 더 꾸미고 건강을 가꾸다가 이제 그렇게 안 되니까 그 다음 해에 보니까 셋 다 돌아가셨다고 뭐 그렇더라고. 사람의 몸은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성생활을 하고 또 그렇게 해야 계속 써야 건강해지는 것 같고요. 또 어떤 의학 그런 서적을 보니까 그 남자의 어떤 고환이 건강할수록 그 호르몬이 잘 나오면서 얼굴도 좀 젊어지고 좀 퇴화가 잘 안 된다. 그래서 고환의 어떤 기능을 개선하는 이런 처방을 받았더니 좀 얼굴이 젊어졌다는 이런 의학 어떤 서적도 좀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건 이제 의학적인 관점이고 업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이런 이제 무속하는 무속 선생님들이나 어떤 스님들이나 기타 등등 목사님들이나 이렇게 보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대요. 보통은 이제 한번 아예 결혼을 안 하고 그냥 혼자 사는 사람이 있고, 또 결혼을 하고 그냥 한 사람이랑 쭉 사는 경우 있고, 또 결혼하고 이혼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안 한 사람은 그래도 좀 제 아는 할머니 보살님 중에도 결혼을 안 했는데 그냥 어떤 할아버지랑 사시긴 사시는데 애는 없이 이렇게 사는 분도 있는데, 오래 보살 생활 잘 하시고 또 영감님 한번 만나가지고 자식 일구고 쭉 가는 분도 오래 가시는데, 결혼을 한번 할 때마다 그 조상이 이렇게 엮이잖아요. 조상이 엮이기 때문에 또 애를 낳잖아요. 애를 낳고 그러면 조상이 엮여요. 엮이는데 한 번 엮이고 두 번 엮이고 세 번 엮이기 시작하면 조상이 계속 꼬이고 조상이 많이 이렇게 감기기 때문에 그 사람은 무당으로서 영험이 확, 확, 확 떨어진대요. 닦아야 될 조상이 1, 2, 3, 세 타스가, 한 타스도 많은데, 세 타스나 되니까 영험이 확 떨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또 그 어떤 경우에는 남자 법사인데 젊었을 때는 되게 영험했어. 그래가지고 영험이 아주 끝판왕이야. 되게 잘 불렸는데 실력이 있다 보니까 또 이거저거 도움 받기를 원하는 젊은 이제 무당 분들이 이제 제자로 찾아가잖아. 근데 그 중에는 좀 얼굴이 박색도 있지만 젊고 예쁜 이제 무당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랑 이렇게 이제 또 남자의 또 젊은 혈기에 이래가지고 기도도 다니고 산천에 가다 보면 이렇게 이제 눈이 맞아가지고 이렇게 관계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이제 정말 이 사람이 좋아서 혼자 됐는데, 아니면 정 이제 뭐 이런 너무 있잖아요. 명상가 중에 마누라가 아파가지고 뭐 몇 년째 도저히 못하니까 뭐 그래서 이제 그냥 딱 이 사람 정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는, 그런 경우까지는 문제는 없는 것 같아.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이 법사가 이 제자도 건드리고 이 제자도 건드리고 나랑 자면 업이 풀려, 나랑 자면 뭐 영이 트여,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사람, 여섯 사람, 일곱 사람 이렇게 이제 건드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뭐 있더라는 건 아니고 또 들은 얘기인데, 그래서 그렇게 되는 집 보면은 그 법사가 영험이 확 떨어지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잠자리를 할 때는 사람이 몸이 이제 살까지 다 부딪히면 기가 이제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원래 맑은 사람이지만, 정말 맑은 사람이라 하면 좋지, 정해놓고 하면 좋겠지. 그렇지만 대다수는 그렇지 않고 업이 다 몸에 기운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거든요. 그 법사도 오염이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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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다 보니까 그 오염된 몸으로도 섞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 제자도 막히고 법사도 막히고 이런 일들이 사실상 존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일반인들 중에도 결혼을 뭐 요즘은 옛날하고 틀리게 한번 하고 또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또 이혼을 할 수도 있고, 그죠? 그럴 수도 있지. 한 번 정도야 이럴 수도 있죠. 근데 이것도 이제 두 번, 세 번 하고, 첫째 남편하고 자식 있고, 두 번째 남편하고 자식 있고, 세 번째까지 <laughs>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그 업이, 그리고 조상들이 이렇게 꼬이기 때문에 마치 무당병처럼 병원에 가면 아무 증상이 없는데 몸이 아프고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 그래서 그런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제 굿을 해서 조상들을 이제 정리를 해서 교통 정리를 이렇게 하게 되면 희한하게 그런 증상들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래서 뭐 조상이 이렇게 꼬이고 그러면 대부분 이제 굿을 통해서 해결을 하지, 일반 기도로, 뭐 참선으로, 마음 공부로 이렇게 해서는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성생활을 그러니까 딱 정해놓고 정말 저 사람이 좋아서 <laughs> 저 사람이 좋아서 하는 경우는 괜찮은 것 같아. 정말 좋아서 한 사람만 쭉 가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웬만하면 정했으면 웬만하면 가, 한 사람만. 근데 이 사람도 하고 저 사람도 건들고 저 사람도 자고 이렇게 많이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어쨌든 한 번을 했어. 그럼 업이 올 거 아니에요. 또 닦아주고 그러면 계속 관계를 가지면 같이 닦이면서 가지만 얘도 닦아줘야 되고 얘도 닦아주고 기운이 자꾸 들어오니까 섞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런 법사도 막히고 또 결혼 자주 하고 이혼하고 뭐 남편, 전 남편 이렇게 있는 경우도 또 그런 것 때문에 좀 막히고 이런 일들이 있다. 그리고 요즘은 또 일반인들도 옛날에는 뭐 17, 18에 뭐 결혼해가지고 뭐 20살에 결혼해가지고 평생 그냥 그 사람이랑 쭉 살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없는데 요즘은 대체적으로 뭐 여자들도 이제 30 넘어서 요즘 40 넘어서 결혼하는 여자분들도 되게 많고 남자들도 그런데다가 사회가 더 개방되고 성에 대해서 더 이렇게 열려 있다 보니까 딱 이 사람만 성관계해서 평생 가는 게 아니라 이 사람도 이 남자도 잡고 저 남자도 잡고 저 남자도 잡고 이렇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기운이 많이 섞이기 때문에 또 그런 것들이 운이 때로는 좀 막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로우면 누구 만날 수도 있지. 그렇지만은 조금 맑은 사람, 좀 괜찮은 사람, <laughs> 이런 사람만 정해가지고, 어? <laughs> 정해가지고, 정말 외로우면 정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뭐 그렇게 뭐 좀 크게까지 문제는 안 되지만 자꾸 바꿔서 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 그 기운들이 다 탄다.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 말씀 좀 전해드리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또 탁한 사람은 괜찮아. 좀 덜 괜찮아. 근데 좀 맑은 사람이나 기운이 좋은 사람일수록 귀신들도 있잖아. <laughs> 우리도 이런 거 있잖아. 생선가게 생선 고르러 갔는데 싱싱한 거 좋아하잖아. 뭐 상한 거 싫어하잖아. 냄새나는 거 싫어하잖아. 그지? 귀신들도 조금 깨끗하고 맑은 사람 좋아해. 막 탁하고 잡기심 많으면 자기 들어갈 데 없잖아. 별로 안 좋아하고 좀 맑은 사람 좋아해. 그래서 내가 맑은 사람은 함부로 그런 뭐 파트너를 만나든 사귀든 애인을 만나든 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뭐 도가 높아서 막 그 수기가 완전히 이렇게 쫙 뭐 불보살이 막 신들이 딱 빼주고 이런 단계면은 뭐 안 해도 되지. 그냥 딱 하면 되지. 대다수는 뭐 그렇기보다는 조금은 그런 영향을 없지 않아 받는 것 같고, 근데 의학적으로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스스로 배출을 해줘야 오히려 건강에 좋은데, 오히려 그거를 자꾸 이렇게 안 쓰고 묵히다 보면 오히려 기능이 좀 퇴화돼 가지고 건강에도 안 좋다. 뭐 결론은 혼자 해결하는 건가? <laughs> 알아서 생각하시고, 뭐 홀로 해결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 건강에. 근데 드물게는 아예 생각이 안 나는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아예 생각이 안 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축복받은 거지. 생각이 아예 안 나니까. 근데 대부분은 좀 드문 것 같고요. 그 관계를 할 때마다 기운들이 업이 들어온다. 탁한 데서 맑은 데로, <laughs> 탁한 데서 맑은 데로, 맑은 데서 탁한 데로 가진 않고, 맑은 사람이랑 깨끗한 사람이랑 하면 탁한 사람은 좀 좋을 수도 있어요. 좋아질 수도 있어요. 또 도가 높고 수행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이 사람 좀 좋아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탁해지겠죠.